HP 헤드 수리 킷 소개합니다. 박스 안을 열면 헤드 수리 지그, chamber band, chipboard stopper, short tape, 헤드 홀마개가 들어있습니다. Chipboard stopper 사용 방법. Chipboard에 붙어있는 비닐을 제거합니다. 비닐이 붙어있는 라인으로 접착제를 도포합니다. Chipboard stopper를 chipboard에 올려놓습니다. 지그에 표시된 곳에 chipboard를 올려놓습니다. 메인 지그를 손잡이를 돌려줍니다. Chipboard 지그의 수평으로 고정되었는지 확인합니다. 2분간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메인 지그 손잡이를 풀어 chipboard를 분리합니다.
Chamber band 사용 방법. Chamber band 수리 중 가장 어려운 수리인 헤드 구슬 빠짐을 수리합니다. 비닐을 모두 제거하고 붙여야 하는 수리이기 때문입니다. 구슬을 chamber 안에 넣고 핀셋으로 눌려줍니다. Chamber band를 헤드 chamber에 올려서 위치를 잡습니다. 검은색 라인으로 접착제를 도포해줍니다. 손으로 지그시 눌러주고 CMY 쪽 chamber band를 들어 올려서 라인으로 본드를 도포합니다. 들어 올린 chamber band를 붙여줍니다. 순간 접착 경화제로 뿌려 접착된 주변에 하얗게 되는 것을 막는 용도입니다. Chamber 지그 파놓은 헤드 위치에 정확히 올려놓고 지그 손잡이를 돌려줍니다. 살짝 구멍난 건 2분, 비닐이 완전 제거된 것은 5분이면 충분합니다. 지그에서 헤드를 분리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열로 융착한 듯 붙어 있습니다. 테스트를 해봅니다. 빈 주사기로 밀고 당기기를 몇 번 반복 테스트. 물을 넣고 테스트를 진행해봅니다. 어렵지 않게 해결됩니다. 쇼트 테이프 사용법. 쇼트 테이프의 뒤쪽에 종이를 제거합니다. 헤드보드에 맞춰 붙이면 됩니다. 헤드 홀마개 사용 방법. 헤드를 오래 보관하기 위해 사용하는 실리콘 마개를 쉽게 장착하기 위해 고안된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은 끼우기도 어렵고 분리할 때 잉크홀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